여자분들 요즘에 지방도 없는데 이거 녹여달라고 많이 들어오세요. 근데 알고 보면 근육이랑 같이 늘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장력을 줘서 이렇게 잡아주면 그것만으로도 훨씬 더 없는 데다 놓으면 피부로 바뀌어가요.
오히려 너무 얇아지는구나. 원장님, 그 실이 보통 이런 아랫부분이 늘어졌을 때 하는 거예요? 아니면 막 눈꼬리도 좀 올리고 <laughs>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눈꼬리도 올릴 수 있죠? 여기도 올릴 수 있어요. 이렇게.
눈썹도 좀 올리고.
다 되죠?
원장님도 다 하세요?
제 얼굴에는 여기랑 목만 해봤어.
<laughs>
제 얼굴에 한 4개월 된 것 같아요. 우리 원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얼굴에 5줄, 목에 2줄.
정말요?
한 번 해봤어요, 한 번.
목에 걸면 어떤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선명하지 않은 느낌이 조금 더 이렇게 붙죠. 이렇게.
선명하게 불편하진 않으셨어요?
네, 괜찮았어요.
그러면 그런 수요가 있어요, 목에?
많죠. 엄청 많죠. 여자분들 요즘에 지방도 없는데 이거 녹여달라고 많이 들어오세요. 근데 알고 보면 근육이랑 같이 늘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장력을 줘서 이렇게 잡아주면 그것만으로도 훨씬 더 잡히죠.
그러면 약간 이중턱 있는 느낌이 지방 때문이 아니라 근육이 늘어져서 그런 경우도 있구나.
그런 경우가 많죠. 이거 없는 사람들이 자꾸 주사를 놔달라 그러면 없는 데다 놓으면 할머니 피부로 바뀌어가요. 실을 이용해서 잡으면 이 주름들 좀 많이 펴져요.
실에
이 실들이 아주 조금씩 조금씩 녹으면서 콜라겐하고 엘라스틴을 증폭시킨다. 그런 역할을 하니까.
코도 실리프팅을 한다 그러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별로 안 권해요. 잘못됐을 때 원장님은 잘 넣는데 이 표정이랑 양쪽의 장력이 틀려서 당기는 힘이 다르면 얘가 이렇게 갈 수 있죠. 근데 얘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실제로 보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장력 때문에 좀 이렇게 하면 그게 손쓸 방법이 없나요? 제거해야 되나?
그러니까 제거를 어떻게 하겠어요? 수술하듯이 열고 들어가야 되는.
일이 커지는구나.
그죠? 많은 원장님들이 헝 하고 헛소리 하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도 있는데, 저는 필러만으로 코를 세우는 사람이라, 네, 기둥에 힘을 줘서 힘을 줘서 올리는데,
네. 여기 그 비주를. 근데 실도 이렇게 비주를 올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원하는 방향으로 안 가고 자연스럽게 이뻐지지가 않고, 그래서 실 넣는 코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원장님 경험상 그러시는구나.
그러니까 잘 되면 효과는 그냥 필러를 넣은 것보다 실이 들어가면 더 좋긴 하겠죠.
실은 그 정형화된 알려진 유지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면 1년이야, 2년 정도는 가. 근데 코조각 주사는 어쨌든 내가 원하는 형태까지 완성이 됐을 때 그건 조금 영구적으로 봐도 무방한 거죠.
반영구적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100%라고 얘기는 못 하겠고,
환경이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사실 많이 줄여놓으면 되돌아가지 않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코 이제 조금씩 사실 조각하는 개념이잖아요.
네네.
횟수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 간격은 어느 정도?
일주일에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
얼굴 조각 주사하고 같아요.
사실 코하고 인중은 많이 아파요. 그래서 제가 항상 everybody crying, but everybody smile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원장님 이렇게 눈물 뚝 떨어지면 이렇게 닦아주시잖아요. <laughs> 약간 병 주고 약 주고. <laughs>
뭐 유명 여배우가 원장님 쟤도 그렇게 울었어요?
이거는 눈물이 나게 돼 있어. <laughs> 원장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조만간 저 이거 좀 해야 되니까.
네, 뭐 실이랑 쥬베룩 볼륨 해서 좀 채우죠.
네. 네네네. 오겠습니다. <laughs>